기암 절벽 사이로 옥빛 물이 흐른다 하여 이름 붙은 강천산. 사방이 빼어난 절경이지만 그중 백미는 정상 근처에 있는 구름다리인데요. 평소 짜릿한 경험을 즐긴다는 나스탸, 이곳에 나들이 왔습니다.
꽉 잡어. 떨어진 게? 떨어지면 안 되게 꽉 잡어, 와이프.
나는 안 무서워, 안 무서운데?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뭐야, 남편은 밑에를 보면은 막 이렇게 어, 떨어지는 이매진 생각.
겁없는 나스탸와 달리 남편은 안절부절 못합니다. 용감한 아내를 따라 무사히 다리를 건넜습니다.
다리가 내 맘대로 안 움직여 이제.
다 왔어.
알았어?
와!
오, 와,
와, 진짜 예뻐요. 빨리 와, 진짜 예뻐요.
한눈에 마음을 빼앗긴 아름다움, 고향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이랍니다.
초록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어요. 노란색도 있어요. 하늘도 예뻐요. 이렇게 예쁜 장소 보고 싶으면 그럼 그냥 차 타서 한 시간만 가면 돼요. 근데 러시아에서는 기차 타야 해요.
한국의 아름다움에 푹 빠진 나스탸, 남편과의 인연도 사 년 전 한국 여행에서였답니다. 나들이엔 사진이 빠질 수 없겠죠. 그런데 카메라 다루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진 찍는 자세가 다르네요.
네, 저는 아, 벌써 십오 년쯤 됐어요. 음, 원래 패션 사진 찍어요. 외국 잡지한테.
사진 작가인데 저 때문에 여기까지 와가지고. 근데 본인도 이렇게 자연 안에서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여기서 이제 세션을 찾는 거죠. 컨셉, 다음 작품 활동할 컨셉들.
멋진 풍경을 보니 예술적 감성이 마구 솟는데요. 남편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저는 풍경보다 저희 와이프가 더 이뻐요. 그래서 와이프 계속 찍고 싶어요. 와이프는 풍경 찍어.
<laughs>
방금보다 얼굴이 더 빨개졌는데요.
아, 조금 부끄러워요. <laughs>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인정받는 패션 사진작가로 활동했던 나스탸. 결혼 후 망설임 없이 한국 정착을 결심했는데요.
도시 생활에 익숙한 부부지만 보금자리는 시골을 택했습니다. 서울과 순창을 오가며 사진도 찍고 농사도 짓기로 한 거죠.
밭에 가서 그 깨들도 다 비워야 되고 호박이랑 가지 좀 따오려고요.
그런데 옷차림이 좀 가볍네요.
근데 안 추워요? 지금 십일월 달인데.
지금 모스크바에서 눈 이렇게 많이 왔어요, 벌써. 근데 여기는 진짜 저의 생각에는 따뜻해요.
아니, 남편분은 춥죠?
저는 춥죠. <laughs> 지금 서리 내려요. <laughs>
쌀쌀한 요즘 무얼 수확한다는 걸까요?
밭이 어디 있어요?
밭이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게 밭입니다. 장마 끝나고 그때부터 진짜 잡초가 미친 듯이 자라는 거예요. 와서 뽑고 다음 날에 오면 또 그만큼 자라있어요. 결국에는 저희가 자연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농사 초보인데다 도시를 왔다 갔다 하니 여름에 심은 작물은 그야말로 엉망입니다. 그런데 나스탸, 일하는 손이 제법 여문데요.
내 고구마 방금 내가 뽑았는데? 그거 고구마야?
뭐, 뭐, 뭐요?
나도 모르지.
고, 고구마인데? 러시아에서 모스크바에서 살아요. 근데 모스크바 사람 원래 도시 밖에 집도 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우리 가족 다 저기 야채 키웠어요. 오, 여기 삼개, 삼개 같이.
먹는데 삼 개? 같이 있어?
농사지었던 고구마를 발견했습니다.
아, 엄청 밑에 있나?
그럼요, 남편.
아, 그래?
희망의 끈은 놓을 수 없겠죠?
한 번도 안 해봤어?
나 모르지.
헐.
그거 아니야?
나는 모스크바 사람.
아!
야,
<laughs> 고구마야. 우리 집 고구마 왜 이렇게 작어?
이거로 저녁도 만들 수 없어.
아이, 참말로.
아쉬운 마음에 바로 옆 가지밭으로 향했는데요. 다행히 고구마보다는 상황이 좀 나아 보입니다.
제 마음에는 도시만 살면 재미없어요. 시골만 살면 재미없어요. 이렇게 밸런스 만들어야 해요. 밸런스. 오,
호박.
짜잔. 이거 엄청 특별한 야채잖아요.
음.
미니 야채 어디서 봐?
어, 그래요?
여긴 벌써 있어요.
미니야채 팔아요.
미니 야채 팔아요.
<laughs>
직접 농사지은 작물을 얻었으니 맛을 봐야겠죠.
와이프, 내가 고구마 씻을 테니까 와이프는 뭐 할래?
네.
근데 고구마가 너무 작아서 자르기가 너무 힘들다, 와이프. 고구마밥 만들 정도 사이즈? 러시아엔 고구마가 없어가지고 한번 이렇게라도 한번 먹여보려고요. 농사, 농사 지은 고구마들 밥.
우리 아가씨가.
어, 오, 오, 얘 이쁘다.
오, 오 예뻐.
노란색이네.
색깔이 진짜 예뻐.
응.
계란 같아. 밥 많이 주세요.
밥 많이 먹어?
어, 배고파.
알았어. 기다려. 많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리는 주로 남편의 몫. 나스티아가 한식을 좋아하지만 아직 요리까지 하기에는 서툴기 때문인데요.
응, 알았죠.
음, 맛있어.
응.
아직 생각 중.
근데 남편 내일.
시골살이 적응하려면 좀 더 노력해야겠죠. 그래서 생전 처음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아, 오늘 마을에서 김장하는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김장 좀 배우려고요. <laughs> 저도 와이프가 해준 김치 먹고 싶은데 해줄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대와 시간 없는데 빨리빨리 와야지.
진지고지 잘라내.
우리는 어쩌라고? 우리는 어쩌라고?
아, 여기
빨리빨리 배추 씻어. 빨리빨리 배추 씻어.
아니.
그렇게 생겼어 이야기.
신 벗고 신은
<laughs>
김장한 사람이 이건 신도 그렇게 신고.
벗어야요. 아,
할머니한테 혼나요. 우리도. 신발 신발 봐 어디 간 나들이 간 사람 같아.
슬리퍼 신어야 된다니 와이프.
슬리퍼 없잖아요.
장, 장화 있어, 장화 차에.
아이고 내가 줄게.
자, 어, 할머니가 주신대.
이라 이 그런 이거 이라.
하나 신 여는 벗고 여는 신고.
네.
어, 몸빼 여는 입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본 적이 있는데요.
<laughs>
아직 이런 거 안 해봐봤어요. <laughs>
안 입어봤어요?
네.
근데 색깔 이쁜데요?
네, 사실 예뻐요. 여기도 엄청 귀여워요.
귀여워.
이런, 이런 것도 있어요.
고무줄
처음부터 혼이 쏙 빠진 나스티아.
입고 욕심나면 갖고 가고. 여는 앞치마 장화에다가 몸빼에다가 앞치마에다가 티에다가 장갑에다가. 예, 도구가 되었어 이제. 김장은 도구가 돼야. 나봐, 이렇게 한번 띄어봐. 그 사진에 나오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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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꾸 이렇게 해서
흔들흔들 이렇게.
본격적인 김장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속에가 이물질이 들어있을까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부지런히 씻어야지 간이 또 살아나면 김치가 맛이 없거든.
살아나. 물이 너무 많아 지금 오래.
이거 열심히 안 하면
엄청 재미있어요, 이런 것. 이렇게 사람들 다 같이 뭐가 맛있는 거 만들면 엄청 재미있어요.
어휴, 그것도 드네.
뭐든 함께하면 즐거움은 배가 되고 힘든 건 반이 되는 법이죠.
뭐, 오, 어메.
그래, 그
아, 요리 놔.
어디로 어디로? 요리?
응. 여기서 이제 새우젓 들어가잖아. 이렇게 맛있는 새우젓. 이제 고루고루 져서 파갖고.
싹 져서. 그렇게 뚜둑뚜둑이요.
속에까지?
살짝 져서 섞어야 돼. 섞어 이제.
와이프, 난 이게 제일 힘들어.
뭐 이런 게 뭐, 이게 뭐 일이가 힘들어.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요.
이거 쫓게 하는 게.
이런 데다 묻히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또 묻히면 안 돼.
그럼.
와이프 또 묻히면 안 돼.
안에 걸 이렇게 푹 퍼서 가운데다 이렇게 절어.
가운데 이렇게 봐.
어.
제일로 힘든 것이 양념 만드는 게 만드는 것이 제일로 힘들어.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요.
씻는 것보다 힘들어.
네, 벌써 어깨 조금 아파요.
이거 진짜 노동이요. 한번 새우젓 넣고 재미있네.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맞아, 이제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매운 거 못 먹어?
맛있지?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요.
안 매워요?
안 매웠지?
많이 안 매워요.
먹을만하지?
맛있어요.
고난도 과정까지 마치고 이제 마지막 단계. 마을 아주머니들이 알려준 대로 하는데 게으름 피우는 법 없습니다.
아이고, 몰라.
우리 딸들도 다섯 시나 했는데 찾게 된다. 직장에 들어간 게 김치 몰라.
김장도 못 오는 거야. 그럼.
김치 몰라. 우리 딸들도 다 여기 담아준 놈.
이게 배우면 신데 아는 사람은 진짜 힘드는 일인가 봐.
스스로 배운다 나서니 기특해 보입니다.
아따 좋다 잘한다. 부지런히라. 이?
감사합니다.
응. 한번 노래 한번 해봐.
노래 한번 해봐. 그렇지.
응, 그거 싱가포르치 한번 해봐.
한번 해봐. 나스타 러시아치 한번 해봐.
한 잔 해봐.
아, 제 목소리 진짜 하나도 안 예뻐요.
노래. 괜찮아요.
그만 넣어.
늙은 사람도 신랑이구나.
가져는 보면 터지게 안 놔두면.
Выходила на берег Катюша, на высокий берег, на крутой.
아따 잘한다.
잘하네.
잘하네.
따다따.
어느새 김장을 모두 마치고 나스티아가 보답을 하기로 했는데요.
네. 저도 좀 뭐가 어, 만들고 싶어요. 이거 할머니들한테 이제 러시아 고기 만들 거예요. 러시아 스타일로. 가 이제 만들 거예요.
메뉴는 후추와 각종 향신료로 고기의 맛을 낸 러시아 전통 요리 샤슬릭. 가족들이 함께 모여 먹던 그 맛을 한국에서 나누려는 겁니다.
저는 가족 두 개 있어요. 하나는 러시아, 하나는 한국이에요.
여기 할머니들도 가족이에요?
네.
왜요?
같이 살아니까.
원래 샤슬릭은 꼬치구이. 하지만 한국 스타일에 맞춰 그냥 굽기로 했습니다.
맛있는 아니, 향내가 나네.
아이고 맛있겠네. 지글지글이 맛있게도 구워지는구만.
아유,
아이고 맛있겠다. 맛있겠네. 고기도 맛있게 구웠네.
맛있게, 구워졌네.
맛있게 맛있게 구워졌어. 어?
목살.
양념 해놨으니 얼마나 맛있겠어.
과연 어르신들 입맛에 맞을까요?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배.
음. 우리는 김장은 뭐 수육으로 삶아서 먹는데 러시아식으로 이렇게 해주니까 더 확실히 맛있단 게.
이건 내가 줄까?
네.
응. 아니요.
네.
자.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laughs> 맛나게 먹는 마.
맛있지?
할머니가 준 게 맛있지?
응.
응, 그래 맞아.
어, 분위기 너무 좋아요. 여기 어, 마음 엄청 따뜻해졌어요. 이제 더 많이 만들고 싶어요. 또 같이 다 같이 뭐 먹으면 엄청 좋아요.
나스티아가 우리네 김장 제대로 맛봤습니다.